이천이십 년을 살아가는 유교걸 유교보이들 주목! 공공연한 시리즈 그 두 번째 시간, 오늘은 서울시극단의 연극 나혜석의 주인공 나혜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서양 화가이자 작가, 또 여성 운동가이자 언론인 나혜석, 그는 누구일까요? 나혜석이 누군가요? 수원의 나혜석 거리는 아는데 누군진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 천구백이십일 년 한국 여성 최초로 서양 화가로서 개인 전람회를 열고 작품 한 점을 현재 가치로 삼천오백만 원이라는 가격에 팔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이십일 년이에요 여러분. 감이 좀 오시나요? 천구백십 년대 일제강점기였던 한국에서는 고등교육을 받은 여성 엘리트 계층 신여성이 등장하며 내면의 유교걸을 거부했어요. 봉건적 가족제도, 결혼제도에 대한 비판과 도전이 이들의 주된 운동 내용이었고요. 나혜석이 첫 소설 경희에서 첩을 허용하는 제도죠. 축첩제도를 비판하는 것도 이 맥락이었습니다. 여성의 인권을 이야기했던 그들은 시대의 못된 걸이었죠. 하지만 초기의 못된 걸들은 내면의 유교걸을 막지 못했어요. 이천이십 년에도 이상적인 가족, 이상적인 결혼 등 이 정상가족 코르셋이 공공연히 떠돌고 있을 정도니까 민족적 위기 앞에서 개인이 큰 소리를 낸다는 건 쉽지 않았기 때문이겠죠. 당시에 공부 좀 했다 하는 사람들은 자아의 각성이나 개성의 실현을 여성에게 적용시키면서도 이미 여성의 고유 역할로 상정됐던 현모양처, 어머니와 결부시키고자 했어요. 그들은 스스로를 여성으로 인식했지만 아직 개인으로 인식하진 못했죠. 하지만 혜석 언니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나혜석이 원한 것은 여성의 권리 신장뿐만이 아니었어요. 그는 여성, 딸, 어머니, 조선인 등 모든 신분을 뒤로하고 우선시돼야 하는 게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했어요. 그 맥락에서 정조를 강요하는 사회를, 자식에게 온전히 헌신해야 하는 어머니의 삶을, 자신을 인형으로 여기는 남자를 비판했죠. 천구백삼십사 년 나혜석은 남편과 이혼하게 됩니다. 이 또한 당시로서는 파격적이었는데요. 삼천리지에 이혼 고백서라는 글을 기고하게 됩니다. 조선의 남성들아, 그대들은 인형을 원하는가? 늙지도 않고 화내지도 않고 당신들이 원할 때 안아주어도 항상 방긋방긋 웃기만 하는 인형 말이오. 나는 그대들의 노리개를 거부하오. 소리질러야만 인격체임을 인정받을 수 있었던 그의 절박함이 느껴지시나요? 현재까지도 남성 중심적인 한국 사회에서 여성이 스스로 인격체임을 인정받으려면 넘어서야 할 가장 큰 벽, 바로 가부장제와 여성에 대한 차별이었습니다. 마치 악플처럼 그의 주변에는 항상 소문이 그를 괴롭혔습니다. 그가 어떤 일을 하는지, 누구인지보다 누구와 만나는지가 더 중요했던 겁니다. 악플에 시달리는 연예인처럼 말년까지 악평에 시달렸습니다. 그래서일까요? 그는 끝까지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고 세상과 불화하며 자신을 불태웁니다. 정체성과 자신의 삶, 그리고 유산에 대해 누구보다 깊게 생각했던 나혜석의 입장에서 생각해본다면 그의 메시지에는 큰 이견이 없을 겁니다. 이천이십 년에 우리도 수없이 많은 역할과 그에 따르는 선입견에 둘러싸여 살고 있습니다. 가족 구성원, 학생, 직장인 같은 역할에 갇혀 나에 대해 생각을 해보기가 어려워요. 빠르게 흘러가는 시간은 우리가 끊임없이 달리게 만듭니다. 우리는 달리다 못해 차와 비행기를 만들었고 이젠 나와 주변을 둘러볼 시간은 거의 없어져 버렸을 정도로 바빠졌어요. 너무 바쁘다 보니 주류사회는 여성을 포함한 소수자들을 무시하고 이들의 고통에 둔감합니다. 천구백이십 년의 대한제국 그리고 이천이십 년의 대한민국, 우리가 알지 못하는 우리, 소수자에 대한 우리의 인식은 많이 달라졌을까요? 나혜석, 그는 누구일까요? 세상과 끝없이 불화하며 자신을 찾고자 했던 투사이자 여성으로서 자신을 발견한 신여성 나혜석. 그가 남긴 것들을 둘러보며 오늘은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요?